네, 안녕하세요. 싸고 좋은카 김영란 실장입니다. 네, 여러분 날씨가 점점 더워지는데요. 더위 조심하시고요. 에어컨 바람 때문에 또 감기 걸리지 않게 항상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라면서 오늘은 또 저렴한 차량 300만원대 총 9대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뉴 SM3 1.6 LE 플러스 모델이 되겠습니다. 10년식입니다. 9년 9월 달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네, 키로수는 12만 4천 킬로 운행을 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금액은 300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네, 회색 컬러이고요. 운전 연습용으로 출퇴근용으로 굉장히 금액대도 좋고 키로수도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네, 용도 변경은 렌트나 영업용으로 썼던 차량 아니고요. 네, 운전석 프론트 휀다 한 군데 단순 교환입니다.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 되겠고요. 미세 누유라든가 이런 부분 없고 특이사항에는 트렁크 lid 탈착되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엔진 미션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그레이 색상이고요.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전부 되어 있고요. 예, 이쪽에 해짐이 조금 있긴 하는데요. 이런 거는 방석을 깔으셔도 되고 이제 보기 싫으신 분들은 부분 이제 교환도 가능하기 때문에 부분 교환은 얼마 안 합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뒤에 2열 시트 상태 아주 좋습니다. 스티어링 휠도 깨끗하고요. 네, 전반적인 센터 fascia 부분이고요. 네, 스마트 버튼입니다. 여기 스마트 버튼 되어 있고요. 네, 송풍구, 네, 블랙박스 되어 있습니다. 네, 썬루프 되어 있습니다. 운전 연습용으로 저렴한 차량 너무 괜찮죠. 타이어 트레드는 한 70% 정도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이 차량 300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차량입니다. 네, 쉐보레 라세티 프리미어 4도 1.8 SX 일반형 모델입니다. 네, 2010년식이고요. 키로수 굉장히 메리트 있습니다. 85,000km 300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G색 컬러가 되겠고요. 사고 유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도 변경은 없고요. 앞에 프론트랑 그리고 여기 프론트 휀다랑 앞에 본넷 단순 교환 들어간 무사고 차량이 되겠습니다. 미세 누유 없습니다. 내차 피해는 총 6회 정도. 쉐보레 차량들은 약간의 이제 부품값이라는 거 이런 거 비싸기 때문에 지금 내차 피해 506만 원 정도 잡혀져 있습니다. 그렇게 큰 사고 아니에요. 네. 워낙 이제 부품이라던가 현대 기아보다는 한 1.5배 정도 더 비싸기 때문에 이 정도 보험료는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차량 사진 보여드릴 거고요. G색 컬러입니다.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열선 시트는 운전석이랑 조수석 되어 있고요. 네, 이 차량 직물 시트예요. 하지만 관리 상태 굉장히 잘 된 차량입니다.
네, 스티어링 휠도 깨끗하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되어 있습니다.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되어 있고요. 접이식 사이드 미러도 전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차량 썬루프 있는 차량입니다. 네, 85,000km 300만원에 10년식 만나볼 수 있습니다. 네, 세 번째 차량입니다. 네, SM5 신형 2.0의 LE 모델입니다. 12년식입니다. 키로수는 12만 2천 킬로 운행을 했고요. 금액은 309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회색 컬러입니다. 네, 용도 변경은 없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미세 누유 전혀 없습니다. 네, 특이사항 조 쿼터 도장 수리 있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차 피해는 117만원 정도 잡혀져 있습니다. 네, 전동 시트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열선 시트는 당연히 있고요. 네, 뒤에 시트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스마트 버튼이에요. 네, 스마트 버튼. 네, 이렇게 접이식 사이드 미러, 스마트 버튼이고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되어 있습니다. 네, 하이패스 블박 전부 되어 있고요. 뒷자리 송풍구입니다. 타이어 트레드는 한 30%, 20, 30% 정도밖에 남지 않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고요. 요거는 저희가 중고 트레드 한 80% 정도 남은 타이어로 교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량 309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네, 크루즈 1.8 LT 플러스 모델입니다. G색 컬러입니다. 2013년식이고요. 예, 키로수는 12만 6천 킬로 운행을 한 차량입니다. 310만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네, 성능 점검 표 보도록 할 거고요. 용도 변경은 없고요. 네, 그리고 쿼터랑 그리고 문짝, 운전석 문짝, 그리고 이쪽에도 문짝 이렇게 세 군데 교환 들어갔고요. 전부 엔진 미션 쪽이 아니기 때문에 타시는데 전혀 지장 없고요. 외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미세 누유 전혀 없습니다. 내 차 피해는 1회 139만원 정도 잡혀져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G색 컬러, 네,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열선 시트는 운전석, 조수석, 전동 접이식 백미러, 네, 그리고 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좋습니다. 네, 타이어는 지금 거의 없는 상태로 보여지고 있고요. 요거는 저희가 중고 트레드 80% 정도 남은 거를 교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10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스파크, 네, 가솔린 모델이고요. LT 등급입니다. 14년식입니다. 키로수는 97,000km 운행을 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310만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예, 색상도 굉장히 지금 한여름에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 하늘색입니다. 시원해 보이는 컬러이고요.
네, 성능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렌트 이력은 없었던 차량이고요. 프론트 펜더랑 사이드실 패널 교환 들어간 차량입니다. 네, 미세 누유라든가 이런 부분은 없고요. 내 차 피해 2회에 걸쳐서 86만원 정도 잡혀져 있습니다. 네, 하늘색이고요. 네, 시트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네, 열선 시트 이쪽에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전부 되어 있고요. 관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화질도 좋고요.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타이어 트레드도 굉장히 많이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고요. 알루미늄 휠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차량 14년식 97,000km 운행을 한 차량 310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네, SM7 모델이 되겠고요. 뉴 아트 2.0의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9년식입니다. 12만 4천 킬로 운행을 했고요. 320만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지금 사진상으로도 보이다시피 여기 조금 백화 현상이 있는데 요거는 저희가 복원이 다 가능하기 때문에 당일 복원이 다 가능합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성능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렌트 이력은 없었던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미세 누유 전혀 없고요. 혹시 있다고 해도 저희가 성능 보증 다 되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무상 수리 가능합니다. 네, 68만 내차 피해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번호판도 굉장히 좋습니다. 차량 번호 9992예요. 네, 검정 색상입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시트 상태 좋습니다. 저렴한 금액대 320만원에 SM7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네, 열선 시트는 운전석, 조수석 전부 되어 있습니다. 메모리까지 되어 있습니다. 워크인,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썬루프 되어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화질도 굉장히 좋고요. 네, 요렇게 요 차량 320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SM3 1.6 RE 등급입니다. RE 등급, 제일 좋은 등급이죠. 네, 1인 소유였던 차량이고요. 10년식입니다. 9년 12월 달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10만 2천 킬로 운행을 한 차량입니다. 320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네, 용도 변경은 없습니다. 그리고 프론트 펜더 교환하고 운전석 뒤에 문 판금 들어갔다는 거 고지를 해드리는 거고요. 라든가 이런 부분 전혀 없고요. 내차 피해는 5회에 걸쳐서 420만원 정도 잡혀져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레이 색상입니다. 전동 시트 RE 등급이어서 옵션 좋습니다. 열선 시트도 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되어 있습니다. 시트 상태, 관리 상태 아주 좋고요.
네, 내비게이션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버튼이고요. 접이식 사이드미러 전동이고요. 네, 이렇게 열선 시트, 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좋습니다. 주차 앞에 센서이고요. 네, 블랙박스, 송풍구, 네, 타이어는 얼마 남지 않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요거는 중고로 저희가 갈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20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SM5 신형 2.0의 LE 모델이 되겠습니다. 10년식입니다. 8년 등록된 차량이고요. 키로수 14만 5천 킬로 320만원에 만나볼 수 있고요. 네, 이 차량 네, 흰색 컬러에 썬루프까지 들어간 차량입니다. 성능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용도 변경은 전혀 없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미세 누유라든가 이런 부분 전혀 없고요. 특이사항도 딱히 없습니다. 흰색 컬러입니다. 썬루프까지 굉장히 이런 차량들은 빨리빨리 거래가 되기 때문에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빠른 연락 부탁드리겠고요. 전동 시트 되어 있습니다. 2열 시트 상태 아주 좋고요. 시트도 베이지 시트입니다. 네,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스마트 버튼, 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화질 좋고요. 하이패스 되어 있습니다. 네, 송풍구, 썬루프까지 되어 있습니다. 네, 요렇게 관리 상태 아주 좋아요. 타이어는 저희가 얼마 남지 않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네, 아시죠? 예, 중고 트레드로 갈아드릴 거고요. 320만원에 예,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300만원대이기 때문에 예, 부담 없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겠고요. 네, 아주 키로수 너무 많지 않은 걸로 예, 가성비 차량들만 골라봤으니까요. 예, 마음에 드시는 차량 있으면 빠른 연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차량입니다. 뉴 모닝입니다. 네, SLX 고급형 블랙 프리미엄 모델이 되겠습니다. 9년식이고요. 키로수 굉장히 좋아요. 66,000km입니다. 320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고요. 네, 성능 점검표, 렌트 이력은 없었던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이고요. 미세 누유라든가 이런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예, 좌우 휀다, 좌우 쿼터, 좌앞 도어, 판금 도색 들어갔다는 점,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부 다 외판, 예, 기스나 이런 거 있으면 도색이라든가 도장 이런 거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점은 중고차 사시면서 감안을 해주셔야 합니다. 네, 66,000km 굉장히 메리트 있는 예, 키로수이고요. 네, 그리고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습니다. 실키로수이고요. 시트도 굉장히 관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뒤에 2열 시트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 내비게이션 아이나비로 되어 있습니다. 네, 하이패스 블랙박스 되어 있고요. 이렇게 66,000km 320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마지막 차량까지 만나봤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또 300만원대 차량 총 9대를 저렴한 차량 만나봤고요. 네, 이 중에 마음에 드시는 차량 있으시면 언제든지 망설이지 마시고 빠른 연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또 주말에도 근무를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주말에도 차량 구경하러 오셔도 되시고요. 그리고 당일 출고도 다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말에도 많은 방문 부탁드리겠고요. 저희 또 탁송도 가능하기 때문에 맡겨주시면 꼼꼼하게 체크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탁송, 할부, 대차, 폐차 다 가능하고요. 궁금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셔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더 좋은 차량으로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싸고 좋은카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